일주일을 걸려 관저를 비우고 나오는 윤 전 대통령은 지지자들 앞에서 무슨 연설이라도 하려는 듯 거듭 마이크를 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면된 윤 전 대통령은 사흘 뒤 내란 혐의 재판을 앞두고 있음에도 반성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국민에게 사과나 고개를 숙이는 행동 대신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광호 본부장의 호위 속에 관저에서 퇴거하며 지지자들에게 환하게 웃으며 다가가 박수와 포옹을 나누었습니다. 지지자들이 윤석열을 연호하자 주변을 둘러보며 웃음을 지었고 손가락을 치켜 올리는 동작을 반복했으며 대중연설을 하려는 듯 마이크를 찾았다고 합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을 앞둔 피고인 신분임에도 차에 타기 직전까지 대통령실 직원에게 마이크 여부를 묻다가 경호원에게 제지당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차에 탄 후에도 창문을 내리며 지지자들에게 인사했고 자택에 도착한 후에도 지하 주차장으로 직행하지 않고 일 층 야외에서 하차하여 지지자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권에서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민주당은 누가 보면 명예롭게 임기를 마치고 퇴임하는 대통령인 줄 알겠다며 자숙하고 법의 심판을 기다리라고 비판했습니다.
는 파면된 내란 수괴 주제에 뻔뻔하게 상황 노릇을 하려던 윤석열의 후안무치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사저에서도 이런 행태를 반복한다면 그 죗값은 더욱 무거워질 것입니다.
개혁신당에서도 윤 전 대통령의 개선장군 행세는 최소한의 사과를 기대하던 국민을 향한 조롱이자 우롱이라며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화가 나시거나 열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